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토론토 순복음 영성교회 성도 여러분,
저스틴김 목사.
김예은 사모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코로나십구 사태로 어려운 이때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 캐나다 토론토 순복음 영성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시사 우리 김석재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교회 창립 십칠 주년과 교회 개척 이십 년 만에 여의도순복음교회 북미 캐나다 선교회에 공식적으로 가입되게 하신 삼위일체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교회라는 거룩한 공동체의 가장 기쁜 날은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돕는 그리스도의 좋은 동역자들이 세워지는 일인데요. 이번에 박주욱 형제님, 강태구 형제님, 정복음 형제님께서 안수 집사로 세워짐에 캐나다 멀리 조국 대한민국에서나마 마음을 담아 축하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빌립보 교인에게, 특별히 에바브로디도에게 좋은 동역자라고 이렇게 칭찬해 주신대요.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구사된 자요 너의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하게 여기느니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도록 자기 목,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좋은 그리스도의 동역자는 첫째, 담임 목사님의 그리스도의 위로함으로 위로하는 것이며, 둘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열방 가운데 전파하는 거에 일에 힘쓰는 것이며, 세 번째, 영적인 은사들이 활성화됐는데 돕는 사역자들이 바로 안수집사의 사역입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들에게 샤바샬롬의 축복을 주님 앞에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